HP LaserJet M 백구에서 M 일일이 표준 및 E 모델, HP LaserJet MFP M 백삼십구에서 M 백사십이 표준 및 E 모델 프린터에서 용지 공급 문제를 해결합니다. 프린터가 용지를 공급하지 않거나 HP Smart에 용지 걸림 오류 메시지가 나타나거나 프린터의 주의 표시 등이 깜빡이는 경우 용지 공급 문제가 발생한 것일 수 있습니다. 프린터 모델에 따라 프린터 제어판에 E R zero three이 표시될 수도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려면 다음 문제 해결 단계를 따릅니다. 참고! 나열된 각 단계가 끝나면 문서를 인쇄하여 문제가 해결되었는지 확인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다음 단계를 진행합니다. 찢어졌거나 오염되었거나 말렸거나 주름졌거나 구겨진 용지를 사용하면 용지 공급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프린터 사양에 맞는 깨끗하고 품질이 좋은 새 용지를 사용하십시오. 입력 트레이에서 용지를 제거하고 용지를 검사합니다. 용지 묶음에서 접혔거나 구겨졌거나 찢어진 용지를 제거합니다. 입력 용지함 내부에 이물질이 있는지 점검하고 모두 제거합니다. 용지가 롤러를 통과하지 못하게 있는 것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용지 묶음을 용지함에 넣습니다. 용지폭 조정대를 용지 가장자리에서 멈출 때까지 안으로 밀어넣습니다. 토너 청소 모드를 사용하여 용지 롤러의 먼지를 청소합니다. 프린터를 켭니다. HP Smart 앱 사용자의 경우 앱을 열고 프린터 이름이나 이미지를 선택합니다. 필요한 경우 프린터 설정을 선택한 다음 고급 설정을 선택합니다. 시스템, 서비스를 클릭합니다. 메시지가 나타나면 사용자 이름과 암호를 입력합니다. 참고! 암호를 변경하지 않은 경우 토너 액세스 덮개 아래에서 프린터의 사용자 이름과 핀을 찾을 수 있습니다. 퓨저 청소 모드를 찾고 시작을 선택하고 확인을 선택합니다. 프린터 제어판에서 주의 표시등이 깜빡이기 시작합니다. 제어판에서 계속 버튼을 누릅니다. 프린터에서 용지 한 장을 사용하여 퓨저를 청소합니다. 청소 과정이 완료되면 사용된 용지를 폐기합니다. 프린터 내부의 픽업 롤러에서 먼지를 청소합니다. 롤러를 청소하려면 보풀이 없는 천, 증류수 또는 정수가 필요합니다. 프린터 전원을 켭니다.
프린터를 켠 상태로 프린터의 전원 코드를 뽑고 전원 공급원에서 코드를 뽑습니다. 토너 액세스 덮개를 열고 토너 카트리지를 제거합니다. 그런 다음 픽업 롤러를 찾아 증류수로 천을 살짝 적신 다음 천에서 과도한 물을 짜냅니다. 젖은 천으로 각 롤러를 부드럽게 청소합니다. 청소 후에는 롤러가 완전히 마르게 합니다. 이 작업은 약 십 분 정도 걸립니다. 카트리지를 프린터 내부의 트랙과 정렬하여 다시 설치합니다. 단단히 고정될 때까지 밀어넣은 다음 토너 액세스 덮개를 닫습니다. 전원 코드를 다시 연결하고 프린터를 켭니다. 문제가 지속되면 프린터 서비스를 받으십시오. 유튜브에서 재생 목록 탭을 클릭하여 다른 언어로 된 HP 비디오를 찾습니다. 그리고 공식 HP 지원 비디오를 보려면 채널을 검색하십시오.